자기야, 큰일 났다. 오마카세 예약했는데 한우 오마카세다.
자기랑 함께라면 어디든 괜찮다. 분위기가 완전 내 스타일. 접시도 너무 예쁘네.
오마카세 시작도 사골 베이스 차완무시, 백김치 샐러드 자몽 드레싱.
이거 달달 담백하니 식감 너무 좋다.
안심, 채끝, 삼각살 구성 때깔 미쳤다. 안심은 소금에 찍어 먹어야 한다.
입에서 살살 녹는다.
채끝은 기름이 많은 부위라 와사비와 머스타드랑 먹어봐라, 끝내준다. 육즙 팡팡 터지고 이거 one pick이다 무조건.
한 입 먹으니 감격이야. 엄청 부드러운 꿈 같은 맛이다.
한국인은 밥심 아니가. 반찬은 꼬들배기 창난젓 간무침. 밥에 김을 넣고 육회를 부어주고 약간 심심하다 싶으면 비장에 무기 양념장을 넣고 비벼 먹으면 이 맛은 환상이다. 이어 나온 사골 베이스 순두부찌개 밥 한 공기 뚝딱이다. 한 점 한 점 소중한 부채살. 삼각살은 일본식 야끼니쿠 양념구이.
맛과 향이 진해.
마무리로 예산소면으로 탱탱한 비빔국수. 내 취향 저격해버린 디저트로 끝. 여기는 만족스러운 맛에 가격도 합리적이고 푸짐한 양. 이 영상을 보신다면 한번 방문해보이소. 맛없으면 영상 리뷰 안하는 1분맛킷입니다.